어, 지난 주일 설교 목사님 제목이 어, 나의 간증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이었죠. 그래서 저도 지난 며칠 동안 어, 나의 간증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 저의 간증, 그리고 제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었고 또 제가 하나님을 어떻게 더 믿게 되었는지에 대한 간증은 사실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는 위치에 제가 있기도 하고 또 위치를 떠나서 모든 은혜를 받은 또 구원을 받은 백성들의 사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자주 저의 간증을 또 생각할 기회들이 많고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더 생각을 하는 시간이 많았는데 또 지난 며칠 동안 그 고민을 해보, 해보면서 다시 한번 또 은혜 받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간증, 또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나를 시간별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저도 처음에는 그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너무나 좋고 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에 대해서 깨닫게 되고 믿게 되었을 때에 그 기쁨이 너무나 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첫 사랑, 첫 경험 이후에 시간들을 놓고 봤을 때 사실 믿음이 조금 조금씩 깊어져 가는 저의 모습을 보았을 때 어떻게 내가 믿음이 깊어졌지? 어떻게 더 그거에 대해서 강하게 신뢰를 할 수 있게 되었지를 생각했을 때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했을 때 저의 믿음이 더욱더 깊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실까? 저에게 그걸 물으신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신실하시냐면 하나님께서는 그 하신 약속을 너무나 잘 지키시는, 준행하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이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라고 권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그리고 구약의 여러 구절에서도 그렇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들을 지키시고 또 그 가운데에서 또 새로운 약속을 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살고 있었던 이 시대 이전에는 많은 선조들이 알고 있습니다. 있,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알고 있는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다윗과 같은 그런 굵직굵직한 선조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예레미야 시대에 와서도 그 약속들을 지켜, 지키고 계시고 준행하고 계시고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을 잊고 지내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 그 약속들을 지키는 모습을 저희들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약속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 그리고 리마인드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기를 원합니다. 크게 세 가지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어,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우선 십이 절, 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실 텐데, 이 구절에서는 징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준행하시기를 원한다, 준행하셔야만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이스라엘 이 민족, 또 지금 특히 이 망, 망할 남유다 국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죄가 너무나 중하고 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겼던 그 우상 숭배도 있었고요. 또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시는 그런 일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일들을 보시면서 그 죄악이 너무나 악하고 그 상처는 고칠 수가 없고 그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을 정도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정말 소망이 없고 그 고칠 방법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의 죄는 마치 너무나 몸에 스며든 그런 모습들을 보여서 그 가운데에 그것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떼어낼 수 없을 만큼 함께 죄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소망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한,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더 자세하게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스라엘이 무엇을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상반부에 보시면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그러면서 내 원수가 당할 고난을 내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이러한 잔인한 징계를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가 너를 사랑하던 자, 너가 사랑하는 자가 너를 잊, 잊고 찾지 아니한다라고 했을 때, 어, 저희가 이 말씀의 배경을 놓고 보았을 때에 이스라엘 그 남유다 국가를 포함해서 그 인근에 있는 작은 국가들이 참 바벨론과 그리고 또 이 이집트 등 이렇게 큰 나라들의 그런 정치적 싸움에 휘말려서 어려운 정세 가운데 있, 있다고 저희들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그 가운데에 이 이스라엘은 그 작은 소국가들끼리 모여서 정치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이 아닌 인간들의 해법으로 그것들을 이겨내려고 또 더 나아가 이방인들과 함께 그것들을 모의하며 살아가는 모습들을 저희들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너를 사랑하던 자, 너를 추구하던 자들이 이제는 없고 너를 찾지 아니하니 네 악행이 심하다. 너가 그렇게 행동했던 그 행동들이 너무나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원수가 당할 고난, 원수가 당할 고난을 선택하신 민족인 하나님의 장자라고 불리웠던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저희들이 살, 살아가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많은 도움들을 받게 됩니다. 그 가운데에서는 어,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의 교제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도 사실이지만 때로는 그분들이 여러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과 그런 것들에 의지하고 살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 그걸 떠나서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는 것이 아닌 어떠한 사람의 위로 그리고 사람의 능력에 의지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을 제외한, 하나님이 빠진 그런 교제가 너무나 공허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끼리 모였을 때 얼마나 큰 위안이 됐겠습니까? 여러 나라가 모여서 우리가 어떻게 해보자 으쌰으쌰 하면서 의기투합을 했을 텐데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 또 하나님이 주시는 어려움이 다가오자 서로를 잊어버리고 서로 떠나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간들을 의지했던, 하나님이 아닌 사, 사람을 의지했던 것이 너무나 큰 죄악이고 그렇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징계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원수가 당할, 내 원수가 당할 고난을 내가 받게 하리라. 그 잔인한 징계를 너로 하여금 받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토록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국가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징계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아들에게 그리고 그 자식들에게 사랑으로 주는 것이 징계인데 그 잔인했던 원수들에게 줬던 징계를 주실 만큼 따끔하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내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랄 것이라. 육십 절 말씀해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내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게 내렸던 그 질병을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또 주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조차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 또 신명기 말씀, 저희가 읽은 게 신명기인데요. 신명기 말씀에서 이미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상반부의 말씀에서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이 지켜 준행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시지 않으셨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모습들로 하여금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이방 민족들에게 줬던 질병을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두 번째의 약속으로 넘어갈 텐데, 바로 이런 징계와 이런 어떻게 보면 어려움들, 질병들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이후에 그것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까지가 이제 징계에 대한 말씀을 마무리하는데, 십오 절 말씀에 너는 어찌하여 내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내 고통이 심하도다. 내 악행이 많고 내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이렇듯이 징계를 내린 분이 하나심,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로 시작되는데, 참 이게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은 참 이게 읽다가 해석이 애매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은 자료들을 살펴보았는데, 이게 사실 그러므로라고 기계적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지만 이거, 이것을 그러나로 해석하는 것이 문맥상 맞고 또 히브리어가 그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걸 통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그러나 너, 내가 비록 너희들에게 그런 징계를 내렸으나 십육 절 말씀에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혀 먹을 것이며 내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십육 절의 말씀을 생각해 보았을 때 너희를 해치는 자를 내가 해치고 너희에게 한 것을 똑같이 갚아주리라 라고 하시는 말씀인데, 저는 유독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보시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먼 옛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오늘날까지, 예레미야가 살고 있었던 그 날까지 지켜 준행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비록 징계 가운데에 들어가는, 징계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민족 남유다 국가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겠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지켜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약속을 여전히 준행하고 계시고 그 약속을 지켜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나의 상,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그렇듯이 이것이 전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관계 안에서 일어난 징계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주변 국가, 당시에 그 남유다 국가가 두려워하고 있었던 바벨론이나 이집트나 기타 모든 그 정세들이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없는 하나님과의 단독적인 그 관계 가운데에 있고 그 가운데에 징계를 주시고 또 그 가운데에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십칠 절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실 텐데 여기서는 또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함께 볼 시간은 없지만 제가 간략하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린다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그 민족, 그 민족을 강성하게 하리라, 부강하게 하리라. 그 다음에 그 가운데에 땅을 주리라. 땅을 주고 민족을 부강하게 하고 그 가운데에 아까 읽어, 좀 전에 읽었던 십이 절 삼 절의 말씀에서 복을 주리라. 이렇듯이 땅과 민족과 복을 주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십팔 절 말씀에서는 그것들이 모두 나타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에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포로들을 돌아오게 한다. 비록 징계 때문에 포로를 가야 되지만 그 포로들, 그 백성들을 다시 한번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다. 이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컨펌을 하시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다. 그 땅을 땅으로 하여금 회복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듯 먼 옛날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기억하시고 여전히 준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렇게 되면 십구 절 말씀처럼 된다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비록 징계를 주시고 그 무서운, 그 두려운, 그 잔인한 이방인들에게 주신 그 징계, 그 병들이나 그 심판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지만 그 뒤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까지도 준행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예전과 같이 완전히 돌려놓으시는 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후에 에스라서나 느헤미야서나 그 포로 이후의 기록들을 보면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그대로 그 예전 모습처럼 회복시켜 놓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시고 그, 그것을 하나하나씩 지키시고 또 예전에 하셨던 약속들도 다시 한번 리뉴하시고 다시 한번 어, 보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그 마지막 약속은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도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십일 절 말씀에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십이 절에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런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유다 사람들이 읽었을 때에 모세에 대해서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구절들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모세는 민족의 지도자였습니다. 민족을, 하나님께서 민족을 구원하실 때에 사용하신 민족의 지도자이고 영도자이고 통치자였지만 또 동시에 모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를 연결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가운데에 영도자가 나타날 것이다. 너희들 가운데에 통치자가 나타날 것인데 그, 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를 연결하는 그런 지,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시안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 포로 이후에 세워질 그 나라, 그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어떠한 정치 지도자가 나타날 것처럼 볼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구원하실 메, 메시아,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고 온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모세와 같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그런 지도자가 나타날 것인데, 그래서 저희들이 함께 읽었지만 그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이십일 절 말씀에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영도자, 지도자, 통치자가 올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하고 있고, 또 그를 통해서 모세와 같이, 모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갔던 것과 같이 우리들 또한 지금은 비록 이렇게 징계 앞에 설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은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과 같은 말씀, 그 모세 오경에서 지속적으로 반복된 말씀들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그 처음으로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를 맺으실 때에 계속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에 대한, 장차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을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시면 또 그 가운데에서 악인을 치실 것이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는데, 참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큰 위로의 말씀이 됐으리라 생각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이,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듯 그 폭풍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너무나 잘못을 해서 그 폭풍 앞에 쓸 수밖에 없는, 일시적인 폭풍 앞에 쓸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에 있지만 그것이 결국에는 악인의 머리 위에 갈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고 오늘 어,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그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삼십 장 말씀을 통해서 이들에게 위로를 하고 어떻게 보면 위안을 주는 그런 말씀을 오늘 하고 있음을 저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으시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대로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주시지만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그 약속을 맺으셨고 또 그 약속을 준행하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 지금 우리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희들 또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우리가 믿어 마땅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음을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큰 위로와 위안을 받으시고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도 다시 한번 힘을 얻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아서 때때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시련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저희들 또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 회복의 약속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